할렐루야. 전주 땅을 밟았습니다. 전주한옥마을 아주 아름다운 한옥입니다. 전주 땅에 형제 자매들이 많이 있습니다. 특별히 어제 신현석 형제를 만나서 교통을 했지만 시간이 짧아 다음 기회에 또 교통하기를 원합니다. 아주 좋은 전망입니다. 이 전주는 이시조선시대에 이성계의 터전이 되었던 고향입니다. 우리 형제님들이 여기 계십니다. 우리 한성배 형제님, 예. 오늘 이 전주 땅에서 또 이렇게 천국 복음을 전하시느라 너무나 노고가 많으십니다. <laughs> 예, 예, 노고라고 하니 우리 최영근 형제가 생각이 납니다. 우리 저 한형제님, 전주 땅에 와서 느낀 점 좀 교통을 좀 해주십시오.
먼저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
여기 전주, 제가 한국은 여러 번 왔어도 전라도는 한 번도 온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이번에 그 부산에서 그 전주를 거쳐서 서울로 돌아가게 됐는데, 여기 오면서 어떤 그 내 안의 그 느낌은 말로 정말 표현하기 좀 힘든 이 한옥마을, 여기 오니까 50년 이상을 그 다른 그 브라질에서 살면서 조국에 돌아오고 한국의 그러한 어떠한 뭐 정서, 어리라 할까? 뭔가 좀 안에서부터의 그 참 표현하기 힘든 그런 부드러움과 안락함과, 그리고 이렇게 여기 전라도 이렇게 어저께도 밤에 뭐라 그럴까요? 그 평지, 그 큰 이렇게 뭘 하는 건지 몰라도 아마 쌀 농사라든가 이런 거 하는 그런 데를 우리가 1시간 이상을 달렸었는데.
호남 평야.
호남 평야요.
네, 호남 평야.
뭔가 그만큼 과거에 그 문화가 발달했었고, 어떤 먹고 사는 문제 해결이 되니까 예술적인 면에 굉장히 그 발달한 것 같고, 음악과 그리고 건축도 그렇고, 참 옛날에 그 한국 사람들의 그 평안히 아주 잘 살던 그러한 문화와 그러한 정서와 그러한 삶을 느낄 수 있는데, 참 요즘에 저는 여기 한국에 와서 모든 한국의 인구도 반 이상이 서울을 중심으로 살고, 그리고 또 요즘에 그 모든 흐름이 서울로 중심으로 되다 보니까 더 많은 편안함과 많은 그 발전됨 가운데 그거를 추구하고 더 뭔가 그 만족을 위해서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참으로 정말 많이 발전했어요. 몇 년 사이에 또 한국은 전진하고 문화가 발달하고 세상의 그 흐름이 빨리 흐르고 하는 면이 있지만은, 그러나 끝없이 정말 사람 마음을 채워줄 수 있는 것은 없다는 거.
아멘.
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그 값을 치러야 되고, 그만큼 사람과의 관계가 피곤해지고 어떠한 그 이념이 변함으로 인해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문제를 만들고 재판을 걸고, 그리고 사람들이 정말 그렇게 이 세상의 것도 사단이 가만 놔두지 않고 그러한 그 삶을 살기 위해서는 뭔가 값을 치러야 되는 그러한 모습을 정말 볼 수가 있는데, 여기 오니까 참 그 밖에 주님이 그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이상을 보여준 것처럼 서울에 그렇게 뭔가 이 세상 강하게 흐르는 흐름 밖에 그런 어떠함을 느끼게 되고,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정말 우리가 참된 안식, 이거는 이 세상의 문화와 이 세상의 어떠한 그 발전과 이런 것이 주는 것이 아닌 참 우리 안에서의 안식, 이러한 것을 우리가 육신적으로지만 그런 걸 느끼면서 하나의 육신적인 이 모든 것은 그림자고 정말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는 그리스도.
아멘.
아멘.
이제는 그뿐만 아니라 이제 주님의 그 안식을 위해서 주님 또한 안식을 원하시는데 주님의 안식이 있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 헌생명을 부인하고 형제들과 함께 건축하는 그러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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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자, 우리 저 김종현 형님도 좀 소감을 좀 말씀해 주세요.
음. 아멘. 날이 갈수록 그게 참 형제님들과 같이 있으면서 분명해지고 이렇게 깊은 느낌이, 사람이 많은 스트레스와 그런 어려움들이 정말 이 죄와 또 하나님을 떠난 삶에서 이 사람이 타락하고 그 죄로 인해서 이 어려움이 온다는 게 날이 갈수록 참 너무 밝아지는데, 정말 이런 그 말씀과 형제들과의 교회, 정상적인 교회 생활을 통해서 정말 이런 놀라운 하나님 안에 거하고 사람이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다는 게 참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그리고 참 행복인지 정말 깨닫게 됩니다.
아멘. 아멘.
특히 한국 같이 여행하면서 정말 이런 그 풍경과 그런 고국 땅의 그런 모습들을 볼 때 너무나도 참 감사한 면이 한 면이 있는데 또 다른 면은 이 참 영과 생명이 부족하다는 것이 정말 참 진심으로 느껴집니다. 주 예수여, 우리 모두가 참 함께 하나님의 집으로서 건축되어지며 사탄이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그런 건축된 교회로서 정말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
아멘. 아멘.
아멘.
여지껏은 그런 실제가 불분명하고 그런 교회가 이 땅에 없었지만 정말 이 주님이 이 마지막 때 분명히 이런 그 실제가 넘치는 교회가 탄생할 줄을 믿고 정말 그 길을 달려가기를 원합니다.
아멘.
주 예수 감사합니다.
아멘. 아멘. 할렐루야. 자, 우리 저 김숙 자매님도 뭐 한 1분만 짧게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곳에서 이 고국을 찾았는데 네, 한 말씀만 하세요.
예, 제가 여기 그 2주일 넘게 여기 한국에 왔는데요. 이제 마지막이 되어가고 며칠 있으면 브라질 돌아가는데 여기 여러 뭐 도시 부산, 뭐 전주까지 왔어요. 너무 가는 데마다 아름답고 편하고 한국 사람들이 그 굉장히 빨리 변해요. 변하는데 정말 또한 하나님의 말씀도 빠르게 전진하고 있고 흐름이 날이 가면 갈수록 완전히 틀려지는 것 같아요. 그럴 때 정말 말씀을 붙들고 주님이 하시는 그 길로, 좁은 길로 가기를 원해요.
아멘.
주 예수여 너무 감사합니다.
아멘. 예. 아멘. 전주에서 형제자매님들의 달콤한 교통이었습니다. 할렐루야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